안녕하세요. 피눈물을 흘린 이제 전세 사기 피해자, 뭐 이런 얘기들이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전세 사기 피해로 고통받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공삼공들이 뭐 전세 사기로 일억이나 이억, 삼억 날리면요, 그들의 인생 이십 년, 삼십 년이 날아가는 겁니다. 그만큼 무서운 얘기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에 이 전세 사기가 만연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왜 그렇게 능력이 안 되는 청년들에게 전세자금 대출을 다 퍼줬습니까? 사실상 전세 사기판을 깔아준 게 문재인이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부동산 교란 세력들에 대한 이제 전방위적인 조사와 연구가 결과가 문재인에게 보고됐단 말입니다. 그 당시에 뭐라고 얘기했냐? 부동산 관련한 정책을 제대로 세우거나 부동산 교란 세력들을 방치하면 정권이 바뀔 수 있다. 두고두고 부동산 관련해서 실패한 부동산 정책, 실패한 정부로 사람들이 머릿속에 내리에 바뀔 것이다 라고 아주 살벌하게 연구원들이 보고서를 칠백 페이지가 넘게 작성해서 보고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눈 감아 버렸어요. 사실상 부동산 시장에 이제 전세자금 대출로 펌프질하고 이제 부동산 실거래가 조작을 할 수 있게끔 그냥 판을 다 깔아줬어요. 그러고 난 후에 이제 그 역전세 난이 지금 터지니까 전 사기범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나오는 거죠. 얼마 전까지는 전 사기를 당해도 피해자들이 형사가 아니다, 민사다, 개개인들의 뭐 개인 간의 거래다라고 하고 이제 경찰이나 검찰이나 법원에서 아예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근데 이제 전 사기범들이 자살하고 이제 아주 이제 고통받고 하니 마지못해서 이제 저런 거 관련해서 조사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 원혜영 이제 국토부 장관 시절에 그나마 좀 제대로 이제 대응을 해가지고 좀 나아지게 그 이제 전조사도 하고 이래저래 이제 좀 뭡니까? 피해자들을 이제 찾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그거조차도 흉내만 내고 제대로 된 대응을 안 해줬어요. 뭐 윤석열 정부가 전 사기범들 만든 거 아니지 않나 라고 하겠지만 그 피해, 이미 피해를 입은 이제 사람들에게 좀 실질적인 피해에 대한 이제 대책들을 좀 마련해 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씁쓸한 얘기죠.
왜냐? 부동산 피에프 대출 관련한 그 부실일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면서 미리 선제적으로 계획, 이제 경제부 총리가 뭐 팔십오조, 백조 뭐 기금 마련하겠다 이러면서 아예 그냥 대기업 재벌가들, 건설사 시행사, 그 관련된 업계들의 피해액은 정부 세금으로 다 막아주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전세사기 피해를 입은 청년들에 대해서는 나몰라라고 있는 게 현실이죠. 흉내만 내고 있는 겁니다. 제대로 된 대응을 해줄 것이냐? 아마 안 해줄 것 같은 거죠. 왜겠습니까? 뭐 정, 청년들은 이제 그냥 사회적 이슈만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적당히 신경 써주는 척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죠. 관심이 별로 없는 거예요. 씁쓸한 얘기입니다. 앞으로 이제 전세 관련해 가지고 되게 전세를 꺼리고 전세를 들어가려고 하는 수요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러면은 반대로요. 월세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월세 올라가면 감당이 되겠냐고요. 감당 안 되죠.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왜냐면 반전세가 많이 늘어나겠죠. 근데 결국 반전세가 많이 늘어난다라는 것, 뭐 전세가 줄어든다라는 것, 이제 주거 비용 부담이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씁쓸한 얘기입니다. 이래저래 이제 최근에는 부동산 가격이 내려간다 어쩐다 이러면서 매매 거래가 많이 줄었죠. 매매 거래가 많이 줄면 어떻게 됩니까? 그만큼 임대 수요가 더 늘어난다라는 거고, 임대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것, 그만큼 살아가는 게 삶이 이제 더 빡빡해진다라는 의미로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씁쓸하죠? 좀 충격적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이래저래 이제 평범한 사람들, 보통 사람들이 언제든지 당할 수 있고 언제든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이제 세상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대책을 마련하고 스스로 안전하게 좀 살 궁리하는 것 말고는 길이 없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 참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왜 이 모양인가? 왜 좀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도 나고 막 그렇죠. 좀 열, 열받습니다. 정부라고 하는 곳이 최소한 보통 사람들이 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게끔 이제 그런 이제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역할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통 사람들만 그냥 뒤통수 맞고 그냥 저렇게 이제 궁지에 내몰리는 겁니다. 뭐 전세 보증보험 가입을 해도 이제 돈을 받을 때까지는 이제 안심을 못 하는 거죠. 그나마 전세 보증보험 가입한 사람들은 회복이라도 되니까 다행인데 가입 못한 사람들은요. 안 한 사람들 못한 사람들은요. 이제 답답해지는 겁니다. 참 씁쓸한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이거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별일 없이 안전하게 살 수 있나? 안전하게 못 살 것 같은 거죠. 참 걱정입니다. 겁이 많이 납니다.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는 살아가는 삶을 좀 잘 지켜내야 되는데 지킨다라는 게 말처럼 쉽지 않다라는 거. 걱정 또 걱정이 되더라는 겁니다. 참 어쩌다가 나라가 이 모양인가. 결국은 지금의 청년들 이공삼공들이 뭡니까? 저 전세사기 관련한 부분들 관련해서 관련되어 있는 지역에 있는 국회의원들에게 얘기하고 지금의 정부에 한해서 대대적인 의견을 목소리를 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하면 전세사기범요 그대로 있잖아요. 솜방망이 처벌받습니다. 뭐 밖에 나와서 시위를 해야지만이 그게 목소리를 높이는 건가요? 아니죠. 에스엔에스상에서 자신의 의견들을 청년들이 생각들을 모아서 국회, 국회의원들에게 관료들에게 의견을 전달해야죠. 피눈물을 흘리는 이공삼공들 전세 사기 피해를 입은 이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할 정도로 지금 상황은 매우 안 좋습니다. 근데 그에 대해서 정부가, 지금의 정부가 제대로 된 실질적인 대응책을 마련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소리를 더 키워야죠. 더 키워야 됩니다. 정말로 정말로 그러지 않으면 지금의 나라가 안 바뀐다라는 겁니다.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의 얘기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 같습니다. 참 이놈의 나라가 자기가 울부짖고 소리를 높이지 않으면 안 챙긴다라는 겁니다. 이게 불편하지만 현실입니다. 뭐 너무 심하죠. 전세사기 피해는 계속 늘어나지만 저 관련해서 제대로 된 대응도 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좀 강하게 강하게 이공삼공들이 목소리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언제든 이공삼공들이 경제적인 사기에 제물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다라는 것. 그리고 계속 가만히 내버려 두면 또 당하고 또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잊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